안녕하십니까. 라플라스 변환 연습문제 두 번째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를 보시면 먼저 ft가 주어지고 라플라스 변환값도 주어졌습니다. 자, ft는 2분의, 아니, t 플러스 2분의 1 sin 2t, 그 다음 gt는 3 코사인 3t 플러스 3분의 8 sin 3t입니다. 자, 그 다음에 라플라스의 ft는 어떻게 되냐면 s의 제곱에 s제곱 플러스 4이고 2s의 제곱 플러스 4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라플라스 gt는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데 얘가 이제 주어진 거예요. 자, 다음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A번 문제를 보시면 A번 문제는 라플라스의 자, F의 변환을 하라는 게 아니라 미분의 변환을 하라고 했습니다. 이거 공식이죠. 자, 미분을 하지 말고 미분을 해서 라플라스 변환하지 말고 그냥 미분 없이 S를 앞에서 쓰고 이건 공식이에요. 라플라스의 ft 그리고 빼기 f에 0을 집어넣으면 된다. 자, 그러니까 이 공식에 의해서 어떻게 되냐면 s 곱하기 요건 주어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s의 제곱 s제곱 플러스 4 그 다음에 2s의 제곱 플러스 4 빼기 f의 0이니까 이거 0을 여기서 구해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0 플러스 2분의 1에 사인 2 곱하기 0이죠. 뭐 이게 다 0이네요, 그냥. 자, 그래서 원하는 값은 s 곱하기 할 필요도 없죠. 약분되죠. 약분돼서 s의 s제곱 플러스 4분의 2s의 제곱 플러스 4가 됩니다. 자, B번 문제를 보시면 B번 문제는 라플라스의 자, 두 번 미분하는 것을 구하라. 자, 두 번 미분하는 것을 구하라고 했을 때, 자, 여러분들 공식에 아마 책에 보시면 되시겠지만, 자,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s를 요걸 한 번 더 미분하는 거기 때문에 s의 제곱 라플라스의 ft 그다음 빼기 S의 F의 0 빼기 F의 미분한 거에 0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S의 제곱 곱하기 요거는 주어졌죠. S의 제곱 S의 제곱 플러스 4분의 2S의 제곱 플러스 4 빼기 S 곱하기 요거 얼마라고 했어요? 0이라고 여기서 구했죠. 0이라고. 그다음 빼기 요거 구해야 되는데 요거는 FT를 미분해야 되니까 미분하면 1 플러스 2분의 1에 자, 코사인 얼마가 돼요? 2t가 되는데 여기 2가 있으니까 곱하기 뭐예요? 2가 앞으로 나가죠? 자, 그래서 자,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F에 미분해서 0 집어넣으면, 자, 여기 0 집어넣으면 이게 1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2가 됩니다. 여기 지금 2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2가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적으면 요거 약분되죠. 그래서 s제곱 플러스 4분의 2의 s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요거를 뭐 조금 더 정리해 보자면 s제곱 플러스 4분의 요거 올라가니까 2s의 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2s의 제곱 마이너스 8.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요 앞에 있는 것들은 없어지니까 s제곱 플러스 4분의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자, C번 문제를 보시면 C번 문제는 결국은 이제 아까는 F에 대해서 했으면 이번엔 G에 대해서 해보란 얘기죠. 자, 마찬가지로 S의 라플라스의 자, GT 빼기 G의 0이죠. 자, 그 다음에 S 곱하기 요거는 주어졌습니다. 뭐라고 주어졌냐면 S의 제곱 플러스 9 3S 플러스 8 마이너스, 자, GT가 뭐였냐면 3 코사인 3t 플러스 3분의 8 사인 3t예요. 그러니까 G에 0을 집어넣으면 요거는 3이고 요거는 0이죠. 그래서 여기 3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식을 간단하게 쓰면 좀 복잡해지긴 하지만 S의 제곱 플러스 9, 3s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8s, 요거 올라가면 마이너스 3s의 제곱 마이너스 27, 얘랑 얘랑 없어지니까 결국은 s의 제곱 플러스 9분의 8s 마이너스 27이 되는 거죠. 자, D번 문제를 보시면, 자, D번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번 미분한 것들, 라플라스의 G를 두 번 미분한 것은 S의 제곱, 그 다음에 라플라스의 GT 마이너스 S의 G의 0 마이너스 한 번 미분한 거에 0, 요걸 구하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S의 제곱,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공식에 의해서, 그러니까 주어진 식에 의해서 S제곱 플러스 9, 그 다음에 3S 플러스 8, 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빼기 S 곱하기 얘는 뭐였어요? 아까 3이었죠. 3 빼기 요거는 이걸 미분해 줘야 되죠. G를 미분해 주면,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자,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근데 앞에 3 있으니까 9 사인 지우고 다시 할게요. 마이너스 9 사인 3t 플러스 사인은 그냥 코사인 되고 앞에 나가니까 8 코사인 3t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0을 집어넣으면 얘는 0 되니까 요거만 지어서 8이 됩니다. 8이 돼요. 자, 그래서 이거 정리해보면 s의 제곱 플러스 9분의, 자, 이거 어떻게 돼요? 자, 3s의 세제곱 플러스 8s의 제곱이고, 요거는 3x인데 요거 분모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3x의 세제곱 플러스 27s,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때문에 마이너스 8s의 제곱 마이너스 72. 아, 잠깐만요. 여기서 잘못한 게 있네요. 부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죠. 자, 이 분모가 여기에도 들어가고 여기에도 들어가서 이제 계산되어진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랑 없어지고 요거랑 요거랑 없어지고 두 개만 남네요. 그래서 s의 제곱 플러스 9분의 마이너스 27, 뭐 27s 마이너스 72가 되죠. 요거 조금 더 정리한다면 s의 제곱 플러스 9분의 뭐예요?
뭐 마이너스 9, 9로 묶어주면 3s 마이너스 플러스 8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6번 문제 A, B, C, D를 풀었습니다. 자, 7번 문제를 한번 보시면, 자, 우리가 이제 주어진 함수를 미분해서 라플라스 변환을 해라고 돼 있죠. 자, A번 FT가 이렇게 있는데, 자, 결국 뭘 구하라고 하는 거냐면, 자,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책을 보시면 정리 14-6번에 보시면 라플라스에 다항식이 들어있는 이런 형태는 이거 풀기가 어려우니까 공식도 없고 이렇게 풀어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 다항식 요 빼고 요거에 라플라스 변환 구한 다음에 그걸 몇 번 미분하면 그 결과가 똑같아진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 보시면 A번 문제가 뭐냐면 라플라스의 t의 sin 뭐 6t잖아요. 그죠? 이거 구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얘가 문제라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요거를 t 곱하기 gt라고 놓자 이거죠. 요걸 g라고 놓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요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1에 ds에 이게 1이 자리니까, 그러니까 t니까 t의 1승이니까 미분하는데 이게 g의 s, 여기 이제 g라고 써서 그렇게 쓴 겁니다. 요거 구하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g의 s는 뭐냐? 우리가 sin 6t라고 돼 있죠. sin 6t는 뭐예요? s제곱 플러스 6이 아니고 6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36분의 6이 되죠. 자, 요건데 요거를 미분해 봐요. 요거를 g를 미분해 주면 어떻게 돼요? 자, 분모에 이렇게 돼 있으면 분모를 제곱을 해주고 6은 빼놓고 요다음 뭐예요? 마이너스 이걸 미분해 준 거 2의 s. 우리가 이제 g G라고 하면 좀 그러면 F의 미분. 요거 F분의 1의 미분은 뭐가 돼요? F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F의 미분. 요거잖아요. 그죠? 이거 공식을 쓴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얘랑 얘랑은 어떤 관계예요? 앞에 마이너스를 곱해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요거는 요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S의 제곱 플러스 36분의 아니 제곱분의 마이너스 12s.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죠. 그래서 s제곱 플러스 36분의 6의 제곱에 12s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문제를 풀면 돼요. 자, 그러면 B번 문제를 보죠. 자, B번 문제는 자, GT라고 했는데 GT가 역시 T 곱하기 코사인 5t로 표현되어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라? T 곱하기 fx로 생각해라 이 얘기죠. 자, 그러면 라플라스의 결국은 뭐예요? T 곱하기 fx를 구하라 이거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써주면 된다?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1의 ds분의 d 라프 large fx가 되는 거죠. 그럼 먼저 fx를 구하면 이건 뭐예요? 코사인이잖아요. 그러니까 s의 제곱 플러스 25분의 s가 되죠. 코사인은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뭐 해줘라? 미분해주라. 미분해주고 마이너스 1만 곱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미분하고 한번 미분해보죠. 어떻게 돼요? 역시 마찬가지로 자, 분모를 제곱해주는 거예요. 25의 제곱. 그 다음에 앞에 거 미분, 앞에 거 미분 그대로 놓고 s의 제곱 플러스 25 빼기 앞에 거 그대로 써주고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s의 제곱 플러스 25의 제곱분의 이건 어떻게 되냐면 이건 2s의 제곱이니까 이걸 빼주니까 마이너스 s의 제곱 플러스 25가 돼요. 자, 근데 이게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결국은 s제곱 플러스 25의 제곱분의 s제곱 마이너스 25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B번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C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C번 문제는 HT인데 t의 5제곱 2의 4t라고 돼 있어요. 자, 요거는 뭐라고요? T의 5제곱 f의 t 이렇게 생각하시면 라플라스의 ht는 라플라스의 t의 5제곱 ft이고 요거는 공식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자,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1의 5승, 그 다음에 미분 S의 5, 그 다음에 D5의 fx 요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게 사실은 쉽지 않은 문제인데, 자, 먼저 large F의 S를 구하면 이거 어떻게 돼요? 요거잖아요. 요거. 자, 요거 공식이 어떻게 되시죠? 자, 앞에 책을 보시면 공식이 나와 있는데 이게 사실 외워야 되는데 잘 안 외워지죠? 자, 어떻게 되어 있냐면 S 빼기 여기 얼마냐면 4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4가 돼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몇 번 미분해야 된다고요? 5번 미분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여기 한 번 미분하면, 자, 이거를 이렇게 생각해 보죠. S-4에 마이너스 1. 그리고 한 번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마이너스에 여긴 뭐예요? S-4에 마이너스 2승이 되고, 두 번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이것 때문에 앞에 나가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에 S-4에 마이너스 3승. 세 번 미분하면 마이너스 6에 S-4에 마이너스 4승. 네 번 미분하면 넘어가니까 24에 S-4에 마이너스 5. 자, 다섯 번까지 하라 그랬죠. F에 다섯 번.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120에 S-4에 마이너스 6승이 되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에 5승이니까 마이너스고, 근데 요거는 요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20에 S-4에 마이너스 6승. 그러니까 결국 120, 요거는 뭐 분모에 있는 거죠. S-4에 6승. 요것이 답이 됩니다. 자, D번. 자, D번은 어떻게 되냐면, 자, KT는 T의 세제곱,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4t가 되어 있습니다. 자, 비슷하죠? 자, 역시 이것도 T의 세제곱 FT라고 놓으면 결국은 라플라스의 KT는 자, 요거에 의해 3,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에 뭐예요? 3, 그 다음에 곱하기 ds의 3승 d의 3 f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fx의 값을 구해보자고요. 요거잖아요. 요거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이 얼마가 돼요? 자, s 플러스 4가 됩니다. 4분의 1이 되죠. 자, 요거를 s 플러스 4분의 마이너스 2승을 놓으면 한 번 미분하면 마이너스 s 플러스 4의 마이너스 2승, 두 번 미분하면 플러스 2의 s 플러스 4분의 4의 마이너스 3승, 세 번 미분하면 마이너스 6의 s 플러스 4의 마이너스 4. 자, 우리 세 번까지만 하면 되죠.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을 보시면 마이너스 요것이 마이너스 1이고 곱하기 요거에 의해서 마이너스 6 곱하기 요거는 뭐예요? 분모로 s 플러스 4의 4제곱분의 1이 되죠. 결론은 s 플러스 4의 4제곱분의 6이 되죠. 자, 이렇게 답을 구하면 됩니다. 자, 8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라플라스 역변환의 선형성을 이용해서 라플라스 역변환을 해라 이 얘기죠. 자, 우리가 주어진 ft가 있을 때 라플라스의 ft를 했을 때 요거를 우리는 large fx로 표시했습니다. 그죠? 요게 라플라스 변환하는 거죠. 역변환은 요거예요. 요거. 이게 역변환인데, 자, A번 문제를 보시면, 그러니까 요것이 주어지고 요걸 구하는 거예요. 요거. 즉 라플라스가 대문자 fx가 s분의 2 더하기 s 플러스 2분의 3일 때, 그럼 결국은 뭐예요? 라플라스의 역변환 마이너스 1에 large fx 요거 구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요거 구하면 이건 뭐에 대한 식이에요? T에 관한 식으로 나오겠죠. 자, 근데 요거는 좀 주어지는 거를 보면 s분의 2 더하기 s 플러스 2분의 3 요거죠. 근데 요거는 선형성에 의해서 s분의 2 더하기 라플라스의 역변환 x 플러스 2분의 3, 요 2는 넘어가도 돼요, 그냥. 자, 어떤 경우가 s분의 1이었어요? 자, 라플라스의 2일 때 s분의 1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플라스의 e의 at일 때 s-a분의 1이었습니다. 요 공식을 알고 있으니까 요거 앞으로 나갈 게 2 곱하기 뭐예요? 1이 되는 거죠. 1. 요거 때문에. 그 다음에 더하기 앞에 3 있으면 나가죠. 그러니까 3 곱하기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2의 마이너스 2t가 되는 겁니다. A가 마이너스니까. 자, 조금 더 이쁘게 쓰자고 한다면 2 더하기 3의 2의 마이너스 2t. 얘가 이제 A번의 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B번 large G의 S 요것이 S의 제곱분의 5 빼기 S 세제곱분의 4. 자, 이거에 역변환을 해보자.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죠. 각각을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5로 앞으로 나가고 라플라스의 역변환에 S의 제곱분의 1 빼기 4 앞으로 나가고 라플라스의 사실 이렇게 나가는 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S의 제곱인데 우리가 라플라스에 뭐가 있었냐면 tn승을 라플라스 변환하게 되면 S의 n 플러스 1분의 1, 그 다음에 n factorial 이런 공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n이 2면, 즉 n이 1이면 자, s제곱분의 자, t일 때는 뭐가 돼요? s제곱분의 1이 되고 t의 2제곱일 때는 어떻게 돼요? s의 세제곱분의 2가 되고 세제곱일 때는 s 4제곱분의 뭐예요? 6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것을 생각해보면 이것은 5 곱하기 t가 되고 마이너스 4에 자, 요건데 요거가 요 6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6분의 1에 t의 세제곱 해주면 돼요. 그래서 5t 마이너스 3분의 2t의 세제곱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문제를 잘못 봤습니다. 여기에서 뭐 새로운 문제 하나 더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요거를 이렇게 쓰는데 여기서 4제곱으로 바뀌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진짜로 이렇게 책에 있는 요 식으로 했다면 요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세제곱이잖아요. 그럼 요거잖아요. 요거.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5t 마이너스 4 곱하기 얼마가 됩니까? 2가 부족한 거죠. 2분의 1의 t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답은 5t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실수하네요. 자, 마이너스 2t의 제곱, 요것이 답입니다. 책에 있는 거의 답은 요거고요. 저는 여기 적는 과정에서 실수해가지고 4로 돼 있었기 때문에 4일 때는 이렇게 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아니 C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C번 문제는 자, HS가 S-1분의 루트 3 빼기 더하기 S 플러스 5분의 루트 5. 뭐 루트가 들어있다고 해서 특별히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자, 요걸 구하라고 했죠. 그러니까 뭐예요? S 빼기 1분의 루트 3 더하기 S 플러스 5분의 루트 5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루트 3하고 루트 5는 나갈 수 있어요. 그러면 라플라스의 S 빼기 1분의 1 플러스 루트 5의 라플라스의 S 플러스 5분의 1이 됩니다. 자, 여러분 알고 있다시피 라플라스의 공식을 외우셔야 되는데, 자, 2의 AT는 뭐가 돼요? S 빼기 A분의 1이죠. 그러니까 이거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루트 3에 여기 A가 1이란 뜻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2의 T가 되고 플러스 루트 5에 여긴 A가 마이너스 5란 뜻이죠. 2의 마이너스 5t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쉽게 문제가 풀어지고요. 자, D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번. 자, D번 KS는 S 플러스 2분의 3이 되고 빼기 S의 4승 분의 2가 됩니다. 역시 라플라스의 역변환에 의해서 자, S 더하기 2분의 3 빼기 X 4제곱분의 2. 자, 역시 마찬가지로 3 나가고 2 나갈 수 있죠. 그래서 3 라플라스의 역변환에 S 플러스 2분의 1 빼기 2 나가고 라플라스 역변환 S 4제곱분의 1 이렇게 되죠. 아까 제가 잘못 본 게 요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어떻게 돼요? 아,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이 공식에 의해서 어떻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3 곱하기 a가 마이너스 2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a가 마이너스 2니까 어떻게 돼요? 2에 마이너스 2t가 되고 마이너스 2. 요 s의 4제곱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4제곱은 자, 자, t의 뭐예요? 세제곱은 s의 4제곱분의 3 factorial이에요. 즉 s의 4제곱분의 6이죠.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6이 부족하죠. 그러면 역수로 취해주면 돼요. 6분의 1의 t의 세제곱. 그래서 주어진 식은 뭐 좀 이쁘게 쓰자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물론 요거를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3의 2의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분의 t의 세제곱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것으로 라플라스 연습문제 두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